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체육쌤이 이제 우리 운동장에서 수업하는 축구 수업을 본격적으로 하게 될 텐데, 축구 수업을 하기 전에 축구가 어떤 종목인지 간단하게 여러분들한테 이론적으로 설명을 하고 축구 수업을 진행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간단한 축구와 관련된 이론적인 부분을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분하고 지루할 수도 있어. 근데 조금 더 쌤이 여러분들한테 좀 쉽게 설명하고 여러분들이 기억에 날 수 있게 하려고 좀 준비를 해봤으니까 이번 시간 동안 잘 들으면 아, 축구가 이제 어떤 스포츠다, 어떤 스포츠였고, 아, 이런 건 이런 의미가 있구나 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체육 수업하면 항상 운동장에 나가서 몸으로 해야 되는 걸로만 생각하는데, 어느 정도 내가 사전에 이 스포츠에 대한, 스포츠 종목에 대한 이론적인 부분을 알고 있으면 훨씬 나중에 축구는 이런 거야 라고 할 수 있는, 친구들한테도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의 자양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자료는 우리 교과서를 만든 출판사에서 제작한, 여러분들 수업용으로 제작한 파워포인트 자료고, 쌤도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하려고 이걸 한번 보고 왔는데, 하면서 쌤도 모르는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같이 재밌게 한번 봅시다. 자, 먼저 체육 교과서 98페이지부터 103페이지까지 해당되는 내용이고, 축구는 어떤 스포츠일까? 그치? 11명이 하는 스포츠, 운동장에서 공을 가지고 하는 스포츠. 맞아. 자, 근데 우리가 체육에서는 이제 이 축구라는 종목을 경쟁 스포츠라고 해. 그래서 그 경쟁 스포츠가 뭔지 여러분들한테 먼저 한번 알려줄게. 축구는 뭐다? 어떤 스포츠다? 오케이, 경쟁 스포츠. 근데 경쟁 스포츠를 이해하려면 경쟁 스포츠가 뭔지를 알아야 되지. 그래서 이번 시간에 배울 목표, 경쟁 스포츠에 참여할 때 이제 여러 스포츠의 비교 분석, 이제 경쟁 스포츠의 가치를 알아보았으면 좋겠다 해서 교과서에 축구라는 종목이 실리고 그 축구는 경쟁 스포츠다 라고 이렇게 흐름이 흘러가는 거야. 알겠지? 그러면 축구 경기, 경쟁 스포츠에 참여해서 내가 수행을 할 거야. 근데 그때 어떤 기능이 필요한지, 어떠한 방법으로 해야 될지 이런 걸 이제 교과서를 통해서 탐색해보고 실제로 운동장에 나가서 연습을 해볼 거야. 그래서 실제 축구 경기 상황에서 아까 우리가 기능을 연습했고 방법을 탐색했고 그걸 이제 활용하는 거지. 그걸 도와주는 게 이 자료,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교과서야. 그리고 이 활용할 수 있고 이걸 또 경기 상황에 적용할 수 있고, 그리고 경기가 끝나고 난 후에는 아, 내가 스포츠맨십을 잘 발휘했는지, 페어플레이 정신을 발휘했는지, 그리고 상대방을 존중했는지, 그리고 같은 편을 배려했는지, 이러한 정신적 가치까지 그걸 실천했는지 반성을 해보고 한번 되돌아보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하는 목표야. 알겠지? 그러면 경쟁 스포츠가 뭔지. 자, 경쟁이란 건 여러분들 다 알잖아. 그치. 개인하고 집단 간의 능력을 겨루는 상황에서도 이제 서로 협력하고 배려하고 정정당당하게 게임에 임하는 신체 활동을 이야기해. 자, 사실 우리가 물론 우리 축구부 학생들은 과격한 경쟁, 그냥 치열한 경쟁 속에서 이제 경기를 하고 승리가 중요시돼. 하지만 우리 일반적으로 체육을 배울 때는 경쟁에서 이겨서 뭔가 성취감을 얻기를 바라는 것보다는 그 경쟁을 하는 과정에서 서로 우리 팀끼리 얼마나 협력을 하는지, 그리고 상대방을 얼마나 배려를 하는지, 그리고 얼마나 정정당당하게 경기에 임하는지, 이 가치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야. 승패가 상관없는 건 아니지만 승패보다 더 중요한 가치가 바로 협력, 배려, 정정당당, 여기 나와 있는 가치인 거야. 여러분들도 혹시 이제 나가서 운동장에서 경쟁 스포츠를 즐길 때 이기는 거 막 아씨 쟤 때문에 졌어 이런 게 아니라 오늘 잘했어. 경쟁 스포츠를 통해서 같은 팀, 상대 팀과 관계를 또 형성해 나간다는 거, 그걸 명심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 경쟁 스포츠를 이해하는 세 가지, 이해하고 어떤 가치가 있고 경기 예절에서 필요한 여러분들의 가치, 가져야 되는 가치를 한번 보자. 경쟁 스포츠라고 나와 있지. 읽어봐. 알겠지? 개인, 개인과 개인, 팀 간의 팀, 경쟁을 통해서 일단 승부를 가리기는 해. 누가 이겼는지 졌는지는 구분이 가야 되겠지. 그래서 사람들이 경쟁 스포츠를 좋아하지. 그 누군가 이김과 짐이 있으니까. 그래서 경쟁 스포츠의 유형, 아까 선생님이 처음 말했던 것처럼 축구가 있고, 또 네트를 두고 하는 경쟁 스포츠가 뭐 있을까? 그치? 배구, 여러분들 좋아하는 배드민턴, 또 필드에서 이루어지는 거, 축구, 농구, 또 그 다음에 럭비, 미식축구, 이런 게 영역에서 필드에서 이루어지는 거, 그런 게 있다라는 거. 경쟁 스포츠, 승부를 가리는 스포츠다 라는 거 알면 되고. 그래서 여기 나와 있네. 영역형 경쟁 스포츠, 필드형 경쟁 스포츠, 네트형 경쟁 스포츠, 총 세 가지로 나눠져. 영역형 경쟁 스포츠는 팀 동료들과의 협동심을 강조하는 부분이 있고, 필드형은 팀워크, 희생정신, 네트형은 페어플레이 정신. 쉽게 얘기해서 영역형 경쟁 스포츠라고 하면 축구 생각하면 돼. 필드형 경쟁 스포츠라고 하면 뭐 생각하면 될까? 야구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네트형 경쟁 스포츠는 배드민턴. 그렇게 쉽게 생각하자, 알겠지? 그래서 영역형에서는 협동심, 필드형에서는 희생정신, 팀워크, 그리고 네트형에서는 페어플레이, 상대방 배려 존중. 근데 우리가 하는 축구는 어떤 거다? 그치. 영역형 경쟁 스포츠. 더 큰 틀이야. 축구 있고 그 위에 경쟁 스포츠, 그 위에 스포츠. 자, 그래서 이 실천, 인성적 가치가 뭐 있냐면 축구 경기할 때 처음에 선수들끼리 마주보고 인사를 하고 악수를 하지. 물론 요즘에는 코로나19로 인해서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그런 인사를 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어. 하지만 기본적으로 경기를 시작하거나 경기가 끝난 후에 선의의 경쟁을 펼친 상대와 악수한다는 거. 이걸 뭘 강조한다? 배려, 상대방에 대한 배려. 경기 시작과 끝에. 경기에서만 감정적인 걸 드러내지만 경기가 끝나고 난 후에는 경기에서 있었던 일을 벗어나서 이제 또 같이 운동하는 사람으로서 만나는 것이. 자, 그래서 이 경쟁 스포츠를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해 준 이유는 축구가 경쟁 스포츠이기 때문에 이 경쟁 스포츠를 학습하기 위해서는 배려, 존중, 페어플레이, 협동, 이러한 인성적 가치가 중요하다. 우리는 그것을 위해서 이 경쟁 스포츠를 배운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아. 그래서 쌤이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사실 우리 축구 경기를 학교 수업에서 축구 경기를 하거나 모든 활동을 할 때 너 때문에 졌어 라는 말이 너무 듣기 싫어. 누구나 잘하고 싶어, 못하고 싶은 사람은 없어, 맞지? 근데 내가 잘하고 싶은데 못하는 거는 그 친구는 노력을 하고 있잖아. 내가 잘한다고 해서 남을 비난하거나 질책하거나 그런 자격이 주어지는 건 아니야. 잘하는 친구들은 좀 어려워하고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한테 배려를 해주고 협동을 해주고, 또 잘 안 되는 친구들은 내가 조금 더 하려고 노력하는 그런 모습을 보인다면 우리 아까 경쟁 스포츠에서 필요한 그런 인성적 가치들을 배울 수 있는 이 축구 수업을 통해서 계기가 되지 않을까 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렇게 해서 끝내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